뜻하지 않은 사고로 인해 손을 다치게 되면 대부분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처음 겪는 일이라 모르시고 궁금한 점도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하여 다양한 질문을 하시게 됩니다. 이러한 상해사고는 거의 일하시다가 다치셔서 산재 처리를 하시거나 자동차 사고나 배상책임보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러한 손가락 골절에 따른 보상 기준에 대해서입니다. 제1수지 엄지를 비롯하여 5수지인 새끼손가락까지 중요하지 않은 부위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수술 유무에 따라 보상 기준이 다를까요? 필요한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초음파나 CT와 같은 정밀검사를 추가로 실시하여 좀 더 명확하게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면밀하게 검사를 하였다면 이를 통하여 수술이 필요한 경우 주치의 판단에 따라서 이를 권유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고려해야 할 것은 새끼손가락을 포함한 수지의 관혈적 정복술 및 내고정술을 받은 경우 향후 이를 원인으로 하여 운동 제한과 같은 후유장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동차 사고로 인한 피해자라면 수술로 인한 후유증에 대해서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손가락의 운동범위 제한입니다. 또한 개인이 가입한 상해 또는 생명보험에서 각종 진단금을 청구하여 받는 것 이외에 후유장해로 인한 보험금에 대해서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후유증으로 인한 보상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상해보험과 생명보험에서의 손가락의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보험에 해당하는 약관을 살펴보면 AMA 기준에 의하여 손가락 장애에 대하여 정하고 있습니다. 예로 새끼손가락에서는 6번 항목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를 기준으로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를 원인으로 할 때에는 맥브라이드 방식에 의하여 해당하는 손가락의 운동 제한이나 변형으로 인한 장애를 노동능력의 감소율로 평가합니다. 이러한 후유장애는 치료가 완료된 시점, 즉 증상이 고정된 때에 평가받을 수 있으며 통상 사고 날짜를 기준으로 6개월이 경과된 후를 말합니다. 보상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고 해당하는 보험금을 제대로 지급받기가 어려운 이유는 보험사에서 특히 후유장애에 대하여 엄격하게 심사하여 보험금의 지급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후유장애와 관련하여 보험금의 산정과 지급 결정을 위해서 제출한 자료를 기초로 전문의에 의한 의료심사를 필수적으로 진행합니다. 하지만 청구자인 피보험자가 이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 심사 지연에 따라서 지급 여부를 위한 결정이 계속 미루어집니다. 이러한 의료심사의 목적은 당연히 손가락골절 후유장애의 적정성에 대한 판단 때문입니다. 만약 제출된 자료와 차이가 발생하였다면 이는 보험금의 지급 거절 등과 같이 다양하게 반영될 것입니다.
게다가 상해보험의 경우 보험에 가입할 당시 직업에 대해서 사무직 상해급수 1급으로 가입하였으나 이후 하는 일이 변경되어 일을 하다 다친 경우입니다. 직업 변경에 대해서 사전에 이를 보험사에 알리지 않는 경우 알릴 의무 위반에 따라서 지급 보험금에 대해서 대폭 삭감되는 사례 또한 적지 않습니다. 손가락 골절은 수술 유무에 따라 보상 기준이 다르므로 해당하는 보험이 무엇인지, 그리고 잔존하는 후유장해에 대해서 면밀하게 검토하여 피해자에게 적정한 손해사정이 필요하겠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사유 발생일로부터 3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해당되는 제시간에 청구하지 않으면 소멸되므로 권리를 놓치지 마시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새끼손가락 골절 수술 유무에 따라 보상 기준이 다르다라는 내용으로 안내드렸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보상 하우머치에 문의해주세요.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 I will be back.